이차함수 그렸을 때 이제 삼각형 ABC 넓이 구하는 건데 그래프의 형태를 먼저 그려볼게. Y절편은 일단 6이 되는 건데 이 식을 인수분해한 게 가능하겠다. 그래서 인수분해한 걸 생각해 보면은 1,0하고 3,0에서 x축과 만나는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형태고 그때 y절편은 0,6이 되는 거지. 그때 이제 삼각형을 만들 때 x축과 만나는 두 점 A하고 B, 그리고 꼭지점 C 이렇게 있다. 그럼 좌표들을 한번 조사해 볼까? 점 A는 1,0으로, 점 B는 3,0으로, 그리고 꼭지점은 우선 x좌표가 2인 거지? 그래서 x에다가 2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그 y좌표는 마이너스 4가 돼. 그럼 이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2, 높이는 4, 넓이 만들 수 있겠지?